흔적, 시 김수용, 낭송 박영애. 금강 줄기를 따라 봄비가 서글프게 내린다. 고즈넉한 강경포구에 하나둘 모여드는 허름한 어선 사이로 붉은 노을이 걸칠 때면 터벅터벅 걸어오시던 어머니의 무거운 발걸음에는 곱디 곱던 여인네의 한서린 질곡이 담겨 있었다. 어느덧 초로의 몸이 되어 비가 내리는 강가를 홀로 거닐다 보니 싸한 추억에 가슴이 아려온다. 가버린 세월 속에 남겨진 그리움, 채울 수 없는 빈 가슴. 아련히 떠오르는 어머니의 얼굴, 그리고 남겨진 흔적들. 그리움이 머물고 있는 포구에 오늘도 비가 내린다.